안녕하세요, 미스터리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페이스! 어!
나오지. 나는 도트.
나는 픽셀.
어디 가는 거지?
<laughs> 어디가?
어디가 페이퍼! 페이퍼! 페이퍼 어디가? 페이퍼가 실종됐어요.
어.
숨었다, 숨었어, 숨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아!
잡아!
얘는,
그래, 우리 배 만들자.
망치로 그냥.
얘는 페이퍼예요. 어디가 페이퍼!
어디가?
페이퍼! 도트랑, 아, 도트래. 아, 도트래. 너 이름이 뭐더라?
페이퍼 아니었어요?
아, 저는 일단 페이퍼랑 할 거고요. 너네 둘이 해.
오케이, 오케이.
Yes, yes!
페이퍼, 빨리 와.
자, 원, 자, 픽셀 만들자.
가자! 도트 출발!
우리의 아주 최강.
페이퍼, 가자. 페이퍼 말을 해도 돼. 왜 자꾸, 왜 자꾸 채팅으로만 해?
자,
아니, 아, 오케이.
자, 우린 여기다가 만들자.
구 곱하기 구 칸으로 하자.
자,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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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케이.
어디가?
아, 어디가 나와, 나와!
뭐야, 이 배신자는.
삐졌어. 쟤 삐졌어.
일단 만들었고. 아, 좀, 내가 있잖아. 블록 많이 있거든? 좀 나와자, 좀.
자, 아무튼, 일단은, 이렇게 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
페이퍼 좀
영차.
영.
도와줘봐.
여기도 만들자. 여기, 여, 옆에 넓히자.
아, 그럴까?
우리 그러면 우리는, 우리도 구 곱하기 구로 하자.
우린,
아니, 아니, 고개를 넓히면 안 돼. 나 블록이 없어, 이제.
나 블록 개 있어.
아니, 여기, 여기 넓혀줘.
아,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어, 어, 아니, 누가 자꾸 팀에 합류하려고 하냐?
일단,
아니, 자꾸 누가 보내, 자꾸.
하나, 하나,
아, 두 개 남았어, 블록.
예!
저, 저, 야.
여기 아래 세 개만 더 달고 끝내자.
어, 어.
자, 우리의 상징을 기념해서.
어, 어.
자. 빠!
뭔데?
어떤데?
간지나네.
쌈뽕했지?
자,
아니, 누가, 아니, 누가 자꾸 나한테 그걸 보내.
여기다가 이것도 설치해놓자.
빨리 여기 두 개
좋아!
어떤데?
붙여.
좋아!
뭐지, 저게? 음, 뭔 이상.
이건 엉망진창 일 호기다.
<laughs>
<laughs>
우리는 감옥을 만들자.
야, 우리 여기 이제 모터 달자. 난 모터 왼쪽에 달게. 너가 오른쪽에 달자.
아, 오케이.
누가 자꾸 팀 합류한다고 하냐?
달았어. 너 달아, 여기. 멋있게.
아, 잠깐만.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타.
자, 누가, 누가, 야,
그 다음에,
자.
우리.
아, 잠깐, 우리 좀 더 넓히자.
잠깐만, 우리 벽 좀.
좀 더 넓히자. 좀 더 넓히자.
딴, 딴.
우리도 완성했다.
따다다다단.
자, 내가 운전할게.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하나 하고 싶은 게 있어.
아, 그냥 네가 운전해. 무서워. 아, 나 탈출할래.
누가 자꾸. 야, 우린 이 상태로 갈 거다.
짜잔.
음,
베이스.
음, 됐어.
우리 먼저 출발할게.
음.
간다. 아, 잠깐만. 야, 이거 출항하면 같이 출항하자.
아, 잠깐만, 이거 같이 된단 말이야. 맞아, 출연 같이 돼.
잠만 기다려봐. 나 모터가 안 보여.
우리 좀 더 꾸밀까?
아, 그럴까? 야, 이, 야, 나 어떻게 나와?
누가 자꾸 튀면 한.
여기 있어.
점프하면 돼.
됐다!
아니, 점프 안 뛰죠.
가자!
어, 어, 귀다. 출항이다. 야야야야야. 간다.
하나, 아, 잠깐만, 내가 할게.
얘가 해야 돼.
출항!
오케이.
빠빠.
빰빠빠빠.
생각해보니까 이거 못, 못 움직이는데, 우리 이거?
빠라바라바. 에?
배가 안 움직여져, 나.
어?
어?
<laughs>
<laughs> 예, 우리는 겁나 간지나죠.
베이스.
하지마! 우리가 이긴다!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가자! 뭐야, 씨! 뭐, 뭐하는 놈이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려가고 있어.
아니, 뭐, 이상한 놈이 갑자기 탔는데?
아, 아, 야, 미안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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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뭐.
야메로. <laughs> 야메로.
이상한 놈이.
그동안 아리가또 고자이마.
친구야, 안녕? 우리랑 같이 모험을 떠나보지 않을래?
야, 어디가?
아싸, 우리가 더 빠르다! 뭐야.
<laughs>
으아! 뭐야, 저게!
딴딴딴딴딴딴딴딴.
뭐야!
신조.
저작권.
어?
안 안 돼!
어떤 말, 저작권.
어, 나
안 돼!
그렇게 그들은 떠났다고 하였다.
뭔 소리야!
아직 안 죽었다.
아니, 씨, 뭐하는 놈들이야, 저거.
딴딴딴딴딴딴딴딴.
안 돼! 안 돼! 안 돼!
잘 죽어, 얘들아.
망한다, 우리.
음.
<laughs> 우리 깃발이 사라졌어.
야, 민지야, 잠깐만. 우리 꺼내려.
근데 다른 유튜버들 보면, 얘들아, 근데 다른 유...
야, 야, 우리 모터 하나 사라졌다, 모터.
자, 여러분, 됐습니다. 다시 돌아왔어요.
출발할까요?
트롤한다.
자, 아, 잠만, 잠만, 잠시만. 나, 나 의자가 안 끼워져. 됐다.
출항하겠습니다.
내가 출항할 거야.
아!
오케이.
오, 안 돼. 내게 갈렸어.
잉.
어? 편집 좀요.
안 돼! 아, 안 돼, 내 모터. 내 모터 다 다시 이겼어.
저 사기꾼이야.
번개처럼 빠르게.
서픽스 사기꾼이야, 내거.
내 모터. 에, 내 모터 떨어졌어.
음.
얘들아, 살려줘.
난 아주 잘 가고 있는데.
아, 아, 나는 살려줘.
살려줘. 어, 야, 안녕.
나 혼자 레벨업.
아니, 아니, 저거 어디가.
나 혼자 레벨업이다.
얘들아, 우리 다시 돌아왔어.
나 넘어졌어.
안 돼, 안 돼, 내 모터, 내 모터 일로 와. 내 모터, 내 모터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됐다. 다시 세워졌다.
살았나?
야메로! 안 돼!
얘들아, 우린 나갈게.
미안하지 마, 우리 나갈게.
아.
나 우리
살려줘요.
오, 나 살 수 있어. 간다.
난 죽었어.
야. 어, 애들 나 아직 살 수 있어.
난 자살했어.
나 망했어.
얘들아, 살려줘. 내 배가 뒤집혔어.
얘들아, 나 다시 만, 난 만들어서 다시 출발할게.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있다.
난 빵댕이를 들고 간다.
베이스!
얘들아, 내 배 보여?
아니.
베이스!
세스코!
여기 깃발 갖고 있는 애 누구야?
그거 나일걸?
나 그거 원이 봤어. 어, 어, 어.
어, 나 대머리 됐어, 또.
잠깐만.
됐다, 내 배가 대- 제대로 드디어 세워졌.
안 돼!
망했다, 씨. 나 모터 떼졌다.
나도 봐.
난 다시 만들어.
내 가볍 가볍 배가 떨어졌어.
에, 가는 중. 아.
야, 여기 에반데? 소용돌이 에반데?
빙빙 돌아가는 맷돌. 아.
얘들아.
야, 이 소용돌이 에바잖아!
살려주세요.
얘들아, 잘 있니?
살려주세요. 의자 하나에 블록 하, 아, 살려.
잠깐만요.
살았다.
야, 소용, 뭐, 뭐, 어, 잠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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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나 지금 삼 단, 나 이제 드디어 사 단계.
나 체리 왔다. 나 이거 달콤한 데 왔다, 체리.
너 어디야?
나? 체리.
너 말고.
나?
으아!
아.
다시 만들어서 출발. Let's go!
저 안 움직여요. 저 팔딱팔딱 거려요.
야, 이놈아.
트롤이다!
이놈아.
<laughs> 얘들아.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야,
동같이 밀리고 갈게.
안 돼.
에.
어?
바로 죽었어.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냐?
자, 오늘 영상.
오늘은 배 만들기를 해봤어요.
자, 재밌었으면 구독,
오늘 영상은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필수.
필수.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빠이빠이!
아빠!
미바.